글자를 모르는 문맹은 생활이 불편하지만 금융을 모르는 문맹은 생존이 불가능하다. 앨런 그린스펀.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나요? 오늘 이 시간에는 저번에 상욱이가 말하려다 미처 말하지 못한 GNI와 GDI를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GDP와 GNP, GNI와 GDI 비슷한 말이 너무 많아서 헷갈리셨죠? 오늘 성욱이한테 어떻게 구분할 수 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제가 예전에는 개념 없이 반말로 설명했는데 반성하고 오늘부터는 친절하게 높임말을 써서 설명하겠습니다. 저번에 찬구에게 GDP와 GNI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찬구가 지금 학교에 나오질 않고 있어서 이어 설명을 못했어요. 오늘 드디어 이어서 설명할 수 있게 되었네요. 아싸 라비아 깐딱기야. GNI는 Gross National Income의 약자로 한국말로는 국민총소득이라고 합니다. 저번에 국가 경제 성장률을 판가름하는 중요한 지표로 GDP를 사용한다고 말했는데요. GNI는 국민들의 생활 수준을 나타내는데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 1인당 국민소득이 2만 불을 넘어설 것이다. 드디어 중국이 1인당 국민소득 10,000불을 넘어섰다. 이런 기사들을 종종 본 적이 있을 텐데 국민소득이 높을수록 그 나라 개개인들의 생활 수준이 높습니다. 이는 석유 부자 이 도시, 두바이, 아부다비, 카타르, 그리고 아랍에미야 국이 짜구나. 죄송합니다. 개그에 욕심이 생겨서 이어서 가겠습니다. 산유국의 국민들이 기름 부자로 복지 높은 생활을 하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이 나라들의 2인당 국민소득은 대부분 10만 달러가 넘습니다. 우리나라는 3만 수준, 중국은 1만 수준입니다. 그래서 저번에 배운 GDP는 그 나라의 국가 경제의 크기가 어떠한지 알 수 있는 지표로 사용하고 GNI는 그 나라의 국민들 개개인의 생활 수준이 어떠한지 알 수 있는 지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2019년 중국은 처음으로 GNI가 1만 불을 넘어섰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한국은행이 발표한 2019년 4분기 기준으로 32,047달러로 3만 불을 넘었고요. 사실 중국이 경제 규모도 아주 커져 미국과 함께 G2로 불리면서 세계적 강대국으로 성장하였지만 정작 1인당 국민소득은 1만 불로 우리나라보다는 낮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GNI가 낮다고 해서 그 나라가 못 사는 나라는 아닙니다. 중국의 GDP, 즉 경제 크기는 11조 달러대이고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인 GDP는 1조 달러대입니다. 국가의 경제 크기는 중국이 월등하게 높지만 실제로 개개인 국민들의 생활 환경을 보면 우리나라가 더 나은 모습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GDP는 국가 경제 크기를, GNI는 국민들의 경제 생활 수준을 말하는데 많이 사용됩니다. 뉴스나 기사에서는 대부분 GDP와 GNI를 주로 기사로 많이 다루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꼭 알아두면 좋습니다. GDP가 있으면 GNP고 있듯이 GNI가 있으면 GDI도 있습니다. GDI는 Gross Domestic Income의 약자로 한글로는 국내 총소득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의 국적 상관없이 국내의 땅에서 얻어지는 생산활동의 대가로 얻어지는 소득의 총합을 말합니다. GDP의 경우엔 국내 총생산으로 내국인, 외국인 상관없이 국내에서 만들어진 총생산의 합으로 생각하면 되고, GDI의 경우는 생산활동의 대가로 받게 되는 실질적 소득의 합으로 구분하면 됩니다. 어렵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GDP와 GNI에 대해서만 확실하게 알고 넘어가면 됩니다. 사실 뉴스나 기사에서는 이 두 가지만 나오거든요. 마지막으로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의 1인당 국민 총소득이 32,047달러로 1년 전에 비해 감소했다. 저성장 저물가에 원화 약세까지 겹친 영향이다. 연간 실질 GDP 성장률 잠정치는 2.0%로 지난 1월 발표했던 속보치와 동일했다. 이는 IMF 위기를 겪었던 1998년 이후 가장 낮아 체감 성장은 더욱 악화된 것으로 나타났다. 기사의 내용을 쉽게 풀어서 보자면 이와 같습니다. 국민소득 GNI와 GDP 성장률, 이 두 가지가 모두 떨어졌다는 이야기는 우리나라의 경제 크기와 국민의 생활 수준이 이전보다 악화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뉴스 기사는 코로나 이전의 정보를 바탕으로 쓰여진 기사이기 때문에 여기에 코로나 사태까지 겹쳐진다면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더 둔화가 되겠지요. 이전에 일주일에 1치킨을 했던 것을 이제는 2주일에 1치킨 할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저와 창구 시내 모두 하루빨리 코로나 사태가 종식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어서 일주일째 보이지 않는 창구를 찾으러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오늘도 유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성욱이가 GNI와 GDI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둘 중에서 더 많이 쓰이는 것은 GNI이고 이것은 국민총소득으로 국민 개개인의 생활 수준을 나타내는 지표로 사용됩니다. GDI는 많이 쓰이진 않지만 한국 사람, 외국 사람 관계없이 국내에서 벌어들이는 생산활동의 대가로 얻어지는 총소득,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저희들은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경제용어 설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